Gonna build a mountain from a little hill. Gonna build a mountain, I hope I will. Gonna build a mountain, gonna build it high. I don't know how I'm gonna do it, I only know I'm gonna try. Gonna build a daydream from a little hope. Gonna push that daydream up the mountain slope. If I build my mountain with a lot of care and take my daydream up the mountain, heaven will be waiting there.
우쿨렐레의 신나는 음악과 한 여자 캐릭터의 등장. 이천십구 년 하반기 프론티어사의 최신작 플래닛주를 여러분께 소개하려 합니다. 여자 캐릭터가 향하는 곳으로 놀이동산이 아닌 동물원이 역동적으로 그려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플래닛코스터를 해본 유저라면 디엘씨의 동물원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을 텐데요. 디엘씨로 나오지는 않았지만 아예 따로 플래닛주라는 이름으로 돌아왔습니다. 예전에 주타이쿤이라는 게임을 해보셨다면 더욱 반가운 게임이 아닐까 싶은데요. 저 역시 주타이쿤을 일, 이 편 그리고 확장팩까지 즐겼던 기억이 있습니다. 투디였지만 롤코트 못지않은 매니아층과 게임의 퀄리티를 보여줬었는데요. 이제는 풀 쓰리디로 더욱 다양하고 많아진 동물, 그리고 여러 테마와 제작진의 노하우가 전부 담겨있어 이전 작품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섬세하고 자유도 높은 주타이쿤의 후속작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. 사실 이천십삼 년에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유통을 맡아 발매되었던 주타이쿤, 이 작품이 플래닛코스터와 플래닛주를 만든 프론티어 게임사였다는 걸 알고 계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쩌면 이천십삼 년에 주타이쿤이 새로 발매된 사실도 모르셨던 분들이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. 기존의 주타이쿤 시리즈처럼 자유롭게 동물원을 만들고 운영했던 게임 방식과는 너무나도 달랐던 작품이었습니다. 그래픽은 풀 쓰리디였고 일 인칭 카메라로 동물원을 구경하거나 동물에게 먹이를 주는 이벤트가 있었던 건 좋았으나 콘솔로만 발매되었던 것도 문제였고 최적화가 심각하게 안 좋았던 터라 게임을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거기다 타이쿤류라고 보기에는 어려울 정도의 떨어지는 자유도는 유저들을 실망시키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던 게임이었습니다.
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이러한 시행착오와 여러가지 타이쿤 시뮬레이션 게임을 만들어온 프론티어사이기 때문에 이번에 나오는 플래닛주는 여러 노하우가 축적된 어쩌면 이십일 세기의 플래닛주를 대신할 게임은 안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미리 예측해봅니다. 이번 플래닛주는 일반판과 디럭스 에디션으로 발매되며 디럭스 에디션을 구매할 경우 구월 이십사일부터 시월 팔일까지 베타 테스터로 참여하여 게임을 진행해볼 수 있습니다. 저는 디럭스 에디션으로 구매하여 약 하루 뒤면 베타 테스터로 게임을 플레이해볼 수 있을 텐데요. 자세한 게임 플레이 영상과 정보는 베타 테스트가 시작되는 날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플래닛주는 스팀에서 사만 육천 원과 오만 육천 원으로 발매되며 디럭스 에디션 구매자에게는 피그미 아마, 톰슨 가젤, 코모도 도마뱀의 세 가지 종류의 동물을 얻을 수 있으며 베타 테스트 기회와 사운드 트랙, wallpaper를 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. 일만 원 정도의 차이로 미리 체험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좀 더 빨리 플레이해보고 싶으시다면 디럭스 에디션 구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또 한글화와 음성도 한글 지원이라고 하니 국내 유저들에겐 반가운 소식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몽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Gonna build a mountain, gonna build it high. I don't know how.